원임 되시는 하행락 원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죠.
어, 오늘 뭐 이 대선생 어, 행사에 이 많이 와줘서 감사합니다. 이 뭐 본가를 대신해서 인사를 드립니다. 올해는 또 이 달구지 계절이 돌아다니고 해가 사회가 좀, 좀 분분합니다. 분분한데 아, 그럼을 무릅쓰고 이렇게 많이 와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도통사는 공자, 주자, 안자 선생을 행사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안자는 공자 제자 안자가 아니고 안희연 선생을 이야기합니다. 원래 이 도통사가 진주시 대평면 하촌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두 번에 걸친 낭수로 이전을 하게 된 겁니다. 어, 대평면 하촌리 그 베림이 하는데 한자로 쓰면 연산인데 그 연산 마을에는 옛날부터 그 순흥안씨들이 대성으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지역 어린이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천칠백육십 년에 연산서당을 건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당으로서의 그 기능을 하고 있다가 천구백십 년에 그 희연 선생에 대한 석체례를 봉행하게 됩니다. 연이어서 희연 선생의 그 유계가 결성되는데 이 강우 지역 선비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국 곳곳에 유림 약 이천이백여 분이 유계 안에 서명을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계에서 이 도통사 건립을 결의하게 되고 천구백십삼 년에 바로 공사가 시작되어서 천구백십사 년에 공사가 준공되고 이어서 공자, 주자, 안자, 안희연 선생 세 분에 대해서 소위 그 사림에서 석전이 거행이 됩니다. 이분은 주자가 돌아가시고 난 사십삼 년 후에 태어납니다. 경상북도 순흥에서 천이백사십삼 년에 태어나서 천삼백육 년에 돌아가시는데 우리 나이로 육십사 세입니다. 호는 희연이고 시호는 문성입니다. 이 희연 선생은 태어나서 초명이 유입니다. 안유를 썼고 그 다음에 성장해서는 행, 한, 안행입니다. 그래서 평생을 행으로서 일생을 사시는데 천사백십 년에 문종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문종이 어렸을 때 이름이 행자입니다. 문종이 임금이 되고 나서 임금의 이름자를 피해야 된다 해서 아마 국가에서 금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명으로 다시 돌아가서 유를 썼는데 지금 기록상으로 되어 있는 기록물에는 전부 안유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은간 유학 이왕규, 은간 유학 이학진, 종은간 유학 성한수, 집례 유학 손원모, 대충 유학 하일규, 알자 유학 조현재, 공계이 진기 헌간 이하 제집사 개성고,
그리고
헌간 이하 서리법 계감 대위, 알자인 총간 성자 조계 정시 진설.
에이
요세사 병자 팔월 계해사 이십칠일 기축 무학이 왕규 감소고 선성 대성 지성 문선왕 복이 도간 대강 만세지사 자치중추 정인시이 은이 생폐예제 자성서품 식신맹천이 선사희국공주시 동국문성공안시 종사상향.
문
금관민복흥 평시.
전부 변신하기 변신.